오늘은 크리스피크림에 왔어요. 마누카 시티에 있는 크리스피크림이에요. 저 여기 이제 콘센트가 있는지 확인해야 되는데 헐, 아예 없을 것 같은데?
우빈아, 이거 처음 봐.
우와, 대박. 어?
처음 봐.
처음 봐? 동그란 거?
링, 링도넛 아닌 거 처음 봐.
크리스피크림 도넛을 여기서 만드는 거예요. 마누카우에서. 여기서 이렇게 공장 형태로 만들고 있고 여기 이렇게 크리스피크림 도넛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로투스. 로투스. 좋아하는 건 cookies and cream. 로투스 비스코프 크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기 자리에 콘센트가 없기 때문에 도넛만 사서 가보겠습니다. Yeah, sorry. 로투스 비스코프 크림. And
Actually, can I get one more biscuit? 아, yeah?
last one, cookies and cream.
That's I want.
Thank you so much. 저희는 다른 카페로 갑니다. 이 콘센트 없기 때문에.
여기가 드라이브 스루 받는 곳인가 봐요.
네, 맞아요. 여기 드라이브 스루도 돼요. 대박이죠. 크리스피크림 드라이브 스루가 됩니다, 여긴.
크리스피크림에서 자리를 찾지 못한 우리는 마누카시티 웨스트빌리에 왔습니다.
여기는 웨스트빌, 마누카우 웨스트빌은 저희 처음 와보거든요. 저게 스타벅스예요. 저희는 스타벅스로 바로 가겠습니다. 어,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보다 작은가? 스타벅스 굿즈 탐방. 오, 토끼해를 맞이해서 나온 토끼 상품. 오클랜드도 비슷한 거 파네.
오, 여기는 이런 걸 파네요. 햄치즈 토스티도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파네요. 여기는 머핀이 없어요. 그쵸? 머핀이 없고 마카롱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크기는 small, medium, large입니다. 벤티. 주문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나왔어요. 남편이 주문한 dark caramel nitro cold brew with cold foam이에요. 여기 위에 cold foam이 들어있고 그래서 제가 이걸 살짝 먹어봤거든요. 근데 맛있어요. 이거는 남편이 주문한 거고 이건 제가 주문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에요. 검은 거 안 드셔보셨잖아요. 한 번만 먹어보세요.
아, 싫어요. 여봉이가 맛없다 했잖아요.
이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그, 아, 커피가루 뿌린 거잖아.
<laughs>
아, 진짜 맛없어. <laughs> 잠시만, 이거 진짜 심각해. 야, 주세요. 이거 먹어야겠다.
오, 마마이트 다음으로 마셨던 것 같아.
진짜 맛없어요, 진짜. 아니야, 근데 커피 가루를 아예 뿌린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써.
커피 가루. 크리스피 도넛이랑 맛있게 먹으면서 책도 읽고 영상 편집도 좀 할게요. 스타벅스에서 나왔는데 여기 바로 앞에 저기 레인보즈 엔드가 보여요. 놀이동산이거든요. 자이로드롭이 보여요. 이렇게 오, 들어오자마자 해산물을 팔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가 앉아있던 스타벅스. 저희는 지금 화장실을 가려고 <laughs> 이 먼 길을 가고 있어요. 화장실이 좀 멀리 있더라고요, 스타벅스에서. 여기 꽃도 판다? 꽃, 꽃가게.
이야, 예쁘다. 예쁘다.
이 정도가 육십팔 불이면 비싼 것 같아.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팔십오 불.
어, 풍성하다.
어, 그치?
장미가 좀 비싸네.
장미가 비싸요?
여기가 화장실이구나.
네, 여기 화장실이에요. 멀죠?
진짜 뭔데?
그치? 내가 그랬잖아. 우리 둘이 같이 와서 가, 가까워 보이는 거야. 오, 디즈니. 오, 이쁘다. 뭐 했나봐요, 여기서. 단백질 파는 곳에 들어왔는데 저희가 먹는 단백질은 없어요.
강아지 사료 같이 생겼다.
와, 근데 파우더가 진짜 커. 와, 저희가 먹는 게 없어가지고 가격 비교를 못하겠네요.
어.
진짜 종류는 많습니다. 로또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여기 줄을 서야 돼. 바로 사볼까요?
파워딥 십이 불짜리에다가 팔 불짜리 이거 사볼까?
어.
팔 불어치.
그래, 자.
Can we please get um, Power D, twelve dollar one? one H? Yep. one P? Yep.
이십 불이 나왔어요. 이렇게 사서 나왔습니다. 이번에 파워볼이 백억이거든요.
아하.
환율로 따지면 팔십억 <laughs> 이 정도 되는데, 그래서 파워볼을 한번 사봤고 즉석 복권 두 개를 사봤습니다.
아하.
사실 저희는 핸드폰으로도 파워볼을 이미 <laughs> 구매해놨기 때문에 좀 확률이 높아요.
예.
예, 우리 거다.
즉석 복권 또 잃어버리면 안 돼요.
네, 당연하죠. 제가 즉석 복권을 맨날 잃어버려가지고 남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우리 뿌인 뒤를 졸졸 쫓아다니시면은 그 가끔 가다가 흘린 복권을 주실 수도 있어요.
안 돼!
<laughs>
내 거라고! 제가 그것 때문에 얼마나 슬프고 막. <laughs> 그래서 샀는데 잃어버린 지금 즉석 복권이 한 십오 불 정도 되나?
아, 전과가 몇 번 있죠?
그래요.
두 번, 세 번?
네, 한 세 번? 두세 번 있는 것 같아요.
아하, 귀여워.
한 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지. 아, 어, 그쵸.
<laughs> 네.
한 번은 나왔죠. 아.
하하, 하하.
또 모험을 떠나봅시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네, 진짜 날씨 좋다.
아, 그러니까요. 근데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근데.
근데 그거 알지? 바람도 안 불으면 너무 더운 거.
아, 그치, 그치.
햇볕이, 햇빛이 진짜 강해요, 이 나라가.
아?
그래가지고 바람이 안 불면 너무 덥고. 락사 맛집에 왔어요. 셀레라. 밖에서 먹을래요? 안에서 먹을래요?
오.
어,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우리 마실까?
그래, 좋아요. 여기 락사가 맛있거든요.
맞아요.
여기 seafood 락사, 이게 유명해요. Sweet sour pork가 어디 갔지?
어? 뭐야? 메뉴가 좀 바뀌었나?
바뀌었어, 이거 메뉴판이. Sweet sour pork를 저희가 진짜 좋아, 좋아하는데 여기 있다. 여기 main dish로 바뀌었네요. 아니야, 여기 있다. 네, 저희가 요거 요거 이렇게 먹거든요.
바뀌었는데?
이게 밥이 없이 이렇게 나오는데 삼십육 불이랑 밥이랑 약간 작은 사이즈로 나오는데 이십오 불이 있어요. 여기 이거 닭밥도 유명해요. 닭밥. 되게 고급지게 나오거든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Seafood 락사 이십오 불 하나랑 sweet and sour pork 삼십육 불짜리 하나랑 steam rice 하나를 시킬 거예요. 아, 여기 레몬 치킨도 맛있어요. 레몬 치킨. 예, 여기가 유명한 집이란 말이에요. 샐러드. 락사 드시고 싶으면 꼭 진짜 여기 와서 드세요. Seafood 락사가 나왔어요. 제일 유명한 락사고 저희는 음료는 리프트로 주문을 했어요. 주문한 탕수육까지 나왔어요. 탕수육이랑 밥이랑 락사랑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육십팔 불 정도가 나왔어요. 이렇게 다 시켜가지고 락사를 다 먹고 저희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어요. 그래서 이런 view에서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어요. 아, 너무 이쁘죠? 루프탑이에요, 루프탑.
와.
우와, 진짜 비주얼 대박.
오, 이번에 상 받은 게 중요한
오, 그렇네. 어, 이거 처음 본 것 같아. 어, plum! 자두래, 자두. 여기 가격은 이제 컵, 콘 고를 수 있고요. 컵, 컵이랑 콘이 가격이 똑같아요. 한 가지 맛에 칠 불 오십, 두 가지 마시면 십일 불 오십. 그리고 작은 아이들이 먹는 컵은 육 불 정도를 합니다. 저는 대부분 이걸 먹어요. 피스타치오. 그리고 남편은 먹는 게 이거 아포가토를 먹고요. 어, 비스코프 티라미수도 있네요. 어, 새로 나온 것 같아요.
그거 먹어볼라?
여기는 먹어볼 수가 있거든요. 저희 먹어볼게요. 이게 뭐지? 이거 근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저거. 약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어. 저 슈퍼 special은 뭐야?
그러게. 그냥 만든 건가 봐. 막 넣어가지고.
어. <laughs>
Thank you.
Can I please try
이거는 plum pavlova고요. 요거는 peanut butter caramel이에요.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Plum pavlova는 제가 원하는 맛이 아니에요. 패스. Peanut butter 먹어볼게요. 음, peanut butter caramel은 맛있다. Peanut butter caramel은 피스타치오랑 비슷해, 맛이. 오빠는 어때?
어, 이거 맛있.
뭐 먹었어?
아이스티랑 golden peach 아이스티랑 비스코프, 비스코프는 좀, 좀 그냥 그래.
오, 이거 맛있어?
이건 상큼해, 상큼해.
아이스티 맛이야?
예.
아, 상큼한 맛이야? 오, 맛있겠다.
그 아이스티 아이 하나씩 먹을까?
하나씩 먹자.
뭐 드실 건가요?
나는 피스타치오.
그래?
<laughs>
아, <laughs> 하나만 더 먹어볼까? Can I last try on the top?
우와, 우와. 색깔 대박이다. Plum 맛이야?
비슷한 것 같은데? 응.
아이스티가 맛있지?
근데 얘는 약간 음료수 맛이고 얘는 과일 맛인 것 같아.
아,
아, 상큼하게 먹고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아, 이게 상큼해? 더? 아, 그래?
플럼 도전.
오, 그래. 좋아. 남편은 이걸 골랐어. 빨간색 plum. 저는 콘으로 먹을 거예요. 예, 남편이 주문한 plum이에요. Thank you. 제가 주문한 피스타치오까지 나왔어요. 남편 거 진짜 이뻐요. 이거 plum인데 자두 맛인데 완전 이쁘죠? 이뻐 이뻐 이뻐.
오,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레고를 구경하러 왔어요.
블랙팬서랑 그루트.
여기 반지의 제왕도 있어요. 이야, 이거 하나하나 했다는 게 진짜 대단하다.
음, 이쁘다. 그리고
진짜 이쁘다. 그리고 오, 오 대박. 너무 신기해.
신기하다.
와, 이 나무들도 봐. <gasps> 대박. 어마어마하구마잉.
그러니까요. 어, 쌍도끼 김리. 김리 옆엔 레골라스 같은데?
레골라. 아이스크림과 레고.
<laughs> 우와.
오, 오, 대박. 짱이다. 토끼도 있다. 토끼 입이 나왔다. 와.
레고 요즘 나오는 거 되게 이쁘게 나온다. 진짜 엄청 이쁘게 나오네.
그니까 단풍처럼 나오네. 인스타그램처럼 만들어놨어요. 노바 계정. 우리 아바타 봤었잖아.
응.
아바타도 여기 있어요.
얘 툴쿤 아니야, 툴쿤?
맞아! 툴쿤이야! 대박.
음.
와, 아바타도 다양하게 있네. 툴쿤.
어, 그러니까요. 우와.
툴쿤의 가격은 백칠십 불.
와.
와.
배트모빌. 배트맨 자동차예요.
배트모빌. 와.